오늘 삼 주째 교회 시리즈 설교를 하면서 첫 번째 주간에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교회가 뭐라고요? 예, 교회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우리의 몸이다. 아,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다. 그래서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집에 와서 위안을 얻고 소망을 얻고 치유함을 받고 회복을 얻는 하나님의 집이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다. 그래서 마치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처럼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신부로서의 준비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지난주에는 교회 누가 시작했죠? 누가 교회를 시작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언제요? 창세전에. 그래서 교회로 하여금 교회에다가 다섯 가지 중요한 일을 하도록 맡긴 교회의 오 대 기능이라고 그러는데, 첫 번째가 예배, 두 번째가 전도, 세 번째가 교육, 네 번째가 섬김, 봉사, 그리고 교제. 뭐 교제와 섬김 순서를 조금 바꾸게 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교회가 해야 되는 다섯 가지 중요한 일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누가 교회의 주인이죠? 도대체 교회의 주인이 누구예요? 우리 잘 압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쓴 한국교회 비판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원래 이 책이 처음 나올 때의 책 제목은 한국교회를 향해 통곡하시는 예수라는 책이었습니다. 주님이 계획하시고 주님이 말씀하신 교회의 모습과는 너무도 다른 한국교회를 애통하는 눈으로 바라보면서 우리 박종신 목사님이 쓰신 책입니다. 내용은 약간 다르지만 칼라는 비슷한 책, 김동호 목사님이 쓰신 책 가운데 생사를 건 교회개혁, 우리 김동호 목사님께서 부임하셨던 그 동안교회의 장로교회의 구조와 조직, 여러 사역 형태의 이건 정말 아니다, 좀 이렇게 했으면 성경적으로 되겠다고 하는 내용을 담아놓은 목회 일기 겸 목회의 느낀 점을 쓰신 그런 책입니다. 아, 제가 그 책을 보았더니 그 책의 상당한 부분에 공감대가 되고, 사실은 이런 것을 생사를 건 교회 개혁이라고 하는가, 우리 교회는 이미 다, 뭐 다는 아니지만 거의 다 시행하고 있는 일들, 그런 것들이 참 많이 담겨 있었습니다. 김동호 목사님이 에스엔에스에서 자신의 목회 철학을 논하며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을 제가 먼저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대로 읽, 읽겠습니다. 저의 교회 개혁의 목적, 원리, 원칙, 철학은 단 하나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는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아닌 사람이 교회의 주인 노릇하는 것을 최선을 다하여 막아내는 것입니다. 사람이 주인 노릇하기 어렵고 불편한 제도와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죠. 이천일 년 높은 뜻 숭의교회를 시작하였을 때 이 년 동안은 직분도 임명하지 않고 어떤 조직도 만들지 않고 심지어 구역조차 만들지 않았습니다. 조직을 만들면 조직을 책임져야 할 책임자들이 세워져야 하는데 섣불리 교회의 책임자들이 세워지면 저들이 교회의 주인 노릇을 할 위험성이 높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심지어 주일 낮 예배 때 대표 기도도 시키지 않았습니다. 대표 될까봐, 대표 노릇할까봐. 농담이지만 꼭 농담만은 아니었습니다. 집사, 장로, 권사 직분도 임명하지 않고 성도님이라고만 호칭했습니다. 이 년 동안 인천에서 출석하시던 한 여자 교우 한 분이 저에게 구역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하였습니다. 구역 예배도 없고 활동도 없으니 너무 심심하다고. 제가 웃으며 그냥 반상회에 가시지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장로와 안수집사와 권사의 임기는 육 년 단임으로 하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일에 너무 열심을 내고 충성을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생기게 되는 주인의식을 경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저는 교인들이 교회 생활에 나태한 것도 걱정이 되지만 그보다 조금 더 걱정이 되는, 되고 예민해지는 것은 교인들이 너무 지나치게 교회 생활에 열심을 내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교회의 주인 노릇할까 봐 정말입니다. 우리 한국교회 교인들은 세계 그 어느 교회 교인들보다 교회의 열심입니다. 그 열심 때문에 엄청난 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이루어낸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지금 그 후유증이 너무 큽니다. 너무 열심히 교회를 섬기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다 교회의 주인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목사가 주인이 주인인 교회, 장로가 주인인 교회, 헌금을 많이 한 교인이 주인인 교회, 그런 교회 투성입니다. 하나님이 주님이신 교회는 뜻밖의 별로 많지 않아 보입니다. 사람이 주인 노릇하는 것을 막지 않으면 우리 한국교회 희망이 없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상당 부분 공감이 되지만 너무 지나친 우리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주인이 누구죠? 도대체 누가 교회의 주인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너무도 간명하고 아주 쉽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대답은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을지 몰라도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은 것 같아 너무도 안타까운 모습이 교회 내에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에는 목사가 주인인 교회, 장로가 주인인 교회, 성도들이 주인인, 주인이라는 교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인 교회가 얼마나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특히 교회의 물질적인 부분인 교회 건물이나 토지, 유아원, 유치원, 기도원, 수양관, 학교 같은 부동산을 거론하면 더욱 심각해집니다. 현대 교회들의 내부 분란의 이유 중 가장 결정적인 것은 누가 교회의 운영 권력과 재산권을 가지느냐에 있는 것 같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그리고 성령 강림 후에 예수님의 핏값으로 세워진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데 오늘날 교회가 그렇지 않은 것 같아 문제입니다. 사도 바울이 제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면서 밀레도 항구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청하여 마지막 던지는 고별 메시지 가운데 교회는 예수님의 핏값으로 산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성경 구절 그대로 읽어드리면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저들 가운데 너희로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목양은 하게 하였지만 목양자이지 주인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모든 교회는 예수님의 피의 대가로 세워졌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그 누구도 교회의 소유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교회 내에 자신이 교회의 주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는 어떤 의미에서의 주인의식이 필요해요. 그래서 잘 지키고 보호하고, 그러나 그것이 지나쳐 만약 그것이 힘으로 또 다른 부작용을 일으켜 이웃 사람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폐해를 끼친다면 그것은 아주 큰 문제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를 삼 대, 사 대 섬겨왔던 신자들은 자신이 교회의 주인으로 어떤 경우에도 자신은 그 교회를 떠날 수 없다 또는 떠나지 않는다고. 좋은 생각이죠. 사실 떠나지 않는다, 떠날 수 없다는 것은 좋은 생각인데 이미 다 낡아 빠진 또는 썩어버린 사상과 생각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렇게 하고 있다면 그것은 문제라는 말입니다. 교회의 직분인 장로, 권사나 목사는 일반 신자 위에 군림하거나 장악하는 계급이나 직위의 사람들이 아니라 도리어 살신성인하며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수많은 교회에서 군대나 회사처럼 계급화되어 쉬운 말로 말하면 언제 장로 돼? 언제 장로 돼? 장로 땄어?
권, 권사 땄냐고. 여러분, 장로 권사 따는 거 아닌 거 아시죠? 근데 그렇게 말하는 버릇이 우리도 우연히 자기도 모르게 자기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뜻밖에도 수많은 교회에서 그런 계급화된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 지나친 많은 헌금을 한 사람들이 자기 헌금한 것이 내가 알몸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가운데 성별하여 드렸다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무언가를 누구보다 더 많이 드렸다는 생각이 생기면 그런 의식이 생긴다는 거죠. 장로나 권사는 계급이나 벼슬이 아니라 벼슬이라는 잘못된 의식이 교회 안에 만연되어 있는데 그건 정말 잘못된 겁니다. 지상의 교회는 특정 개인에게 팔거나 주거나 자동 상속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교회도 스스로 개혁하지 않으면 썩을 수밖에 없고 절대적인 힘과 권력을 가진 자는 반드시 부정부패할 수밖에 없다는 말은 교회 안에서도 실감을 할 수 있을 만큼 교회가 문제가 많습니다. 성경에는 아무도 교회가 자기 것이라고 주장한 사람이 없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바울, 디모데 그 누구도 교회를 내 교회라고 한 사람이 없어요. 주님의 교회라고 늘 말했습니다. 교회가 목사나 장로나 신자, 나아가 어떤 집단이나 단체의 것이라는 성경 구절도 한 구절도 없습니다. 베드로가 자식에게 뭐 성전을 물려줬다거나 목회직을 물려주었나요? 바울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구약의 모세나 여호수아, 사무엘, 엘리야 같은 훌륭한 영적인 지도자들, 그 아들이나 사위에게 자신의 지위와 힘을 물려주지 않았습니다. 성경의 제사장의 직무는 그건 혈통으로 아론의 지파 내에서만 혈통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주인 행세하며 그 주인 의식의 삶을 전수하고 물려준 것은 없다는 겁니다. 교회는 주권적인 측면에서 하나님 중심, 하나님 주권주의입니다. 민주주의도 아닙니다. 개척을 한 목사도 그 아들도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오직 주님 한 분뿐이십니다. 아멘. 예수님 자리에 인간들이 대신 앉아있는 교회는 예수님이 없다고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가 예수님 자리에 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세 직분을 가진 분이 천국에 갔답니다. 근데 하나님이 맞이하신데 집사님은 왔는데 막 껴안고 뽀뽀를 하고 막 얼마나 환영을 하는지, 장로님은 왔는데 악수하면서 아, 왔냐고 그러더래요. 근데 목사님이 왔는데 가만히 앉아서 어, 너도 왔니? 저쪽에 이러더래요. 그래서 너무 천사가 신기해서 물어봤대요. 하나님께, 하나님 왜 집사님은 그렇게 환영하고 장로님은 그래도 악수를 하던데 목사한테는 그렇게 합니까? 그랬더니 쟤네들은 말이야 내가 일어나면 내 자리에 와서 앉아 그러더래요. 이게 정말 그냥 웃어넘길 일일까요?
저는 이야기를 들으며 오늘날 교회에 지도력을 가지고 있는, 아니 목양을 하고 있는 목사가 어쩌면 하나님 자리에 앉아 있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합니다. 타락한 목사들이 천국에 오니 보좌에 앉아있던 예수님이 의자를 꽉 잡고 일어서지 않았다는 조크는 단순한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현대교회의 실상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한 단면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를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가 수원중앙침례교회에서 부사역자로 십일 년, 담임 목사로 와서 벌써 이 년, 이십 년, 삼십 년 넘게 중앙교회에 있었습니다. 처음 교회에 왔을 때는 그저 성도 수가 한 이백 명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만 명, 아니 수만 명의 우리 교회 등록교인 숫자를 헤아리고 출석교인이 만 명 넘어갔을 때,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좀 줄어들었지만 그럴 때 이렇게 생각해보면 천만 다행히도 우리 교회는 내가 교회 주인이다 이렇게 힘을 부리고 세도를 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좋은 이야기예요. 진짜 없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우리 교회가 아주 성경적인 완벽한 교회냐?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 보면 마태복음 십육 장 원래 본문 십삼 절 이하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날 제자들을 데리고 가이사랴 빌립보를 가십니다. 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은 지금 현재 이스라엘의 최북단 레바논 접경 헬몬산 맨 아래쪽에 있는 조그마한 마을입니다. 그곳에 가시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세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그랬냐? 인자를 누구라 그러나? 그랬더니 제자들이 대답, 대답합니다. 더러는 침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바요나 시몬아. 원래 베드로의 아버지 이름이 요한이에요. 앞에 바자가 들어가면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 바요나란 말은 요한의 아들 시몬, 시몬이 요한의 아들이라 그런 뜻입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여기 시몬 베드로의 고백 앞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잘 들어보십시오. 여기 예수님 말씀에 내가 내 교회를, 누구의 교회라고요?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내가 내 교회를, 내 교회를, 예수님의 교회라는 거예요. 내가 내 교회를 이 반석 위에 세우시겠다. 반석. 그 반석이 뭐죠? 많은 사람들이, 아니 캐톨릭에서는 이 반석을 베드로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여지가 조금 있긴 해요. 그러나 성경의 핵심의 내용은 베드로의 고백 위에, 원래 이 반석이라는 말이 헬라어로 페트라입니다. 페트라. 돌멩이를 페트로스, 베드로란 이름의 뜻이 돌멩이에요. 이 베드로의 고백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게 페트로스 작은 돌이에요. 이 작은 돌들의 모임, 돌들 또는 반석, 이게 페트라예요. 그래서 교회는 믿음의 고백을 한 사람들의 모임, 공동체입니다. 따라서 여기 반석은 단순한 베드로를 말하는 게 아니라 캐톨릭에서는 베드로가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어서 모든 성당의 부조물에는 베드로상은 꼭 열쇠를 잡고 있습니다. 열쇠를. 또는 검, 말씀의 검을 갖고 있어요. 바울은 검을 주로 많이 갖고 있고, 또 뭐 요한은 각기 제자들마다 흉, 그 부조물 속에 그런 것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교회를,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중앙교회 주인이 누구예요? 근데 사람들이 가끔 그래요. 김장환 목사님 교회, 고명진 목사 교회 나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건 어떤 누구 개인의 교회가 아니고 아무개 목사님 교회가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 주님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인간 누구누구의 교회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반석이 바로 우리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로 영접한 사람들, 주님이 그리스도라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예수님이 곧 제사장이요 선지자요 왕이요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죄값을 치르신 제사장의 제물이 되신 그분이요, 그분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신 선지자요, 그분이 우리의 삶을 통치하고 지배하는 왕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 이 바른 신앙 고백을 했던 이 사람들이 교회의 구성원이 되고 교회의 공동체가 되고 이 교회의 주인은 우리 주님이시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 교회라는 단어 저희들이 첫 주에 함께 살폈었는데요. 구약의 칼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모임, 부름받은 공동체 그런 뜻에서 교회라는 뜻과 상통하지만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부름받은 모임의 공동체, 이 에클레시아 단어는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본문에 쓰셨습니다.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교회를, 여기 에클레시아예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인, 영어로 말하면 Assembly of God, 하나님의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교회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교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 배우고 착각을 해서 교회가 건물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구교회, 소위 캐톨릭에서는 그런 경향이 아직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유럽을 다녀보신 분들이나 아니면 세계 각지가 있는 아주 화려한 성당들의 모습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게 어마어마한 부조물, 순금을 막 베드로 성당 안에 도움에도 거기 전부 순금이죠. 순금. 전부 다 순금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휘황찬란한 건물들로 만들고 어마어마한 부조물을 그곳에 꾸밉니다. 그리고 온갖 좋은 것들을 다 장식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멋진 그 빌딩 건물들이 지금 어떻게 돼요? 영국의 같은 경우에는 술집으로 너무너무 많이 팔려나가요. 이슬람 사원으로 많이 많이 팔려나가는 거예요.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 믿음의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예배당 물론 중요하죠. 구별된 예배하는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예배당이기 때문에 그게 전혀 무시할 그런 건물은 아닙니다. 그러나 구별된 예배 장소로서의 예배당은 중요하지만 예배당 건물 자체가 교회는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의 올바른 의미를 바르게 알고 믿음의 공동체가 성경적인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변화, 아니 변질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배가 변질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오늘 온 사람 다음 주일 오게 할까? 정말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그런 거룩한 발걸음으로 오는 게 아니라 이제는 사람들을 붙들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더욱 사람들이 즐거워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더 많이 모아 왕국을 만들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지루해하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교회가 커서 큰 교회를 자랑으로 여길까? 이런 데 초점이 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언제부터인가 교회가 상업용으로 상당히 많이 변질되었습니다. 교회의 직분, 어떤 분이 그래요. 교회 가서 집사라도 받아야 무슨 무슨 사업 대표 아무아무개 집사, 그래야지 교인들이 물건을 팔아준대. 여러분, 정직한 경영을 하면, 성경적인 경영을 하면 무슨 교회의 직분 다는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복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배당이 완전 무슨 콘서트홀처럼 그렇게 되었습니다. 교회 예배당에 오는 많은 사람들이 아무것도 안 하고 찬양도 관람하듯 보는 수준이고 설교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메신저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라는 기대보다는 어떤 좋은 한 편의 강연 내지는 짧은 유익한 교육적인 내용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기호에 맞지 않거나 재미가 없으면 잠들어 버리고 딴청을 핍니다. 교회가 자신들을 위한 왕국을 만들고 교회가 비즈니스로 생각한다면 그 교회는 이미 성경적인 교회가 아니며 어쩌면 주님은 그 안에 안 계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미 확인하였지만 교회에 대한 정의들은 다시 정리해보면 교회는 예배당 건물이 아닙니다. 예배당 건물은 교회가 회집하는 장소일 뿐입니다. 교회란 예수님을 머리로 둔 몸입니다. 교회는 십자가에 피 흘려 찢기고 상하신 우리 그리스, 우리 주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란 무덤에서 부활하신 주님의 그 몸입니다. 교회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모든 자의 모임입니다. 교회란 예수와 신비한 연합을 이룬 한 몸입니다. 교회란 예수를 머리로 한 몸이 된 지체들의 한 생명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유기체입니다. 지난번 설명 기억하세요? 베이기는 손가락이 비었는데 몸이 온몸 전체가 아픔을 느낍니다. 발바닥에 티눈이 생겼는데 온몸이 괴로워요. 이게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말을 좀 쉬운 말로 말하면 김 집사님이 아픈데 내가 괴로운 거야. 근데 이 집사님이 아파도 내가 안 괴로우면 나는 뭐야? 진짜 교회의식이 좀 결여됐네요. 근데 우리가 상당히 이렇게 보니까 많이 결여되어 있죠. 왜 인정을 안 하세요? 그냥 넥타이 메고 목사가 이야기할 때 그냥 그렇다 그러세요. 고치면 돼요, 고치면. 근데 우리가 이런 생명체의 교회의 모습을 현대교회 너무 잃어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란 생명의 길을 안내하는 진리의 등대요, 교회란 세상의 어두움을 밝히는 진리의 빛이요, 교회란 진리의 기둥이요, 교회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어느 시대에나 어떤 인종에게도 세계 어느 지역에서도 상관없이 한 믿음을 가진 한 생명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의식을 바르게 갖고 신앙생활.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것은 우리로 하나님께서 거하실 수 있는 성전이 되게 하며 성삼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나이신 것 같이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 한 몸 하나가 되어 움직이는 그런 생명체로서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야 될 터인데 교회가 너무 죽어있지 않나 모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머리로 한 몸으로 불렀습니다. 신분과 위치, 위치를 따지자면 하나님의 자녀라 성도라 하는 것으로 충분하지만 그 하나님의 자녀요 성도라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지위인지를 우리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교회라는 명칭으로 우리를 불러 함께 생활하도록 하였는데, 의외로 우리는 교회 안에서도 하나됨을 못, 잘 보여주지 못해요. 그래서 서로 아무개가 아무개를 미워한다는 표현을 공개적으로, 누구는 누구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이런 표현들을 쓰곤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의 몸임을 알고 교회의 한 지체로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 교회를 통해서 만물을 충만케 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하늘에서 이루신 그 모든 것을 땅에서도 이루실 거라고 말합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의 사랑으로 또한 그 사랑으로 함께 훈련하며 세워 나갈 때에 교회의 건강성이 있고, 이러한 교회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교회 밖에 있으면서 교회는 역시 다르다고 하는 아름다운 도전을 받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영광의 자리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계속하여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따라 아름답고 건강한 중앙교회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